내년에는 마술대회도 하고 풍선대회도 하고 복화술대회도 하자 이러다가 저희가 갑작스럽게 고급반이 생기면서 저희는 원래 교수님께 수업을 듣고 나면 다섯 번 수업이면 네 번 수업을 듣고 마지막에 음식을 간단하게 준비하고 손님들 초대해서 저희 발표도 하는 것을 항상 해왔습니다. 초급 때 했고 중급 때 했고 또 초급 때 했고 계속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고급반이 되면서 내년 유월 달까지 대회 갈 필요 있나? 이왕 우리 고급반 하면 책거리식으로 항상 이렇게 사람들 초대해서 간단하게 마술, 아니 복화술 보여드리고 게스트 공연 보여드려서 고급이니까 좀 의미 있게 대회로 만들어 볼까? 사실 원래 대회는 삼 개월 전에 준비하는 건데 저희가 두 달 전에도 아니고 한 달 전에 해서 트로피도 지금 트로피 원래 두 달 전에 주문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 달 전에 주문해서 사실 트로피는 한 달 후에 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시상하신 분은 상장만 오늘 받으시고 트로피는 다음 달에 받는, 음, 다음 시상식 모임을 다시 또 가질 겁니다. 좀 특이하죠. 그래서 사실 대회는 크진 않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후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습니다. 오신 분도 계시고 갑자기 또 일이 있어서 못 오신 분도 계셨지만, 네, 오늘 행사를 하면서 중간중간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오늘 심사위원이 누구신지 모르는 게 더 편하시죠? 편하시죠? 네, 심사위원은 어딘가에 지금 앉아 계십니다. 지금. 어, 근데 이따 소개해 드릴 것 같은데, 자, 이지용 고미사님 그리고 박영우 저 복화사님 제가 소개해 드릴 건데요. 네, 앞으로 나오셔서 네, 어, 심사 기준, 아, 비밀로 하려고 그랬는데, 네, 네네, 말씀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 심사 기준은 어떻다? 어떤 게 좋아합니다. 네.
심사 기준이요?
네네, 심사 기준.
아, 사실 그 심사 기준 우리가 이제 저도 뭐 누구는 뭐 대통령 처음 했다 그런 <laughs> 분도 계시는데 저도 심사 이게 많이 해보셨잖아요. 저도 처음이에요. 예, 처음인데 어 그냥 어떤 기술적인 것보다도 어떻게 보면 이제 관계 관객에 대한 어떤 그 웃음, 어떻게 복화술이라는 거는 행복을 전달하는 예술이라고 하거든요. 행복을 전달하는 예술이라고도 합니다. 예. 그래서 하는데 음, 관객의 반응이라든지 또 어떻게 이제 복화술의 또 기본이 있잖아요. 기본적인 거는 당연히 그건 제가 또 짚고 넘어갈 거고 해서 일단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뭐 이종 대표님 뭐 다른 거 있으십니까?
아니, 따로 말씀 주세요.
네.
예, 네.
아, 저는 그 실제적으로 이제 어, 마술 심사는 많이 해봤는데 어, 복화술 심사는 당연히 처음이고 전 세계 다니면서 봤을 때 복화술 되게 많이 해요. 사람들이 공연할 때 복화술을 상당히 중요시 여기더라. 되게 큰 임팩트가 있기 때문에 그렇더라고요. 마술 컨벤션에서 사회를 복화술로 보거나 게스트로 복화술로 나와서 상당히 기발한 것도 많이 보고 그러거든요. 그런데 꼭 분명히 관객들을 빵 터지게 만들어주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와, 복화술 정말 대단하다. 여러분들 일단 이렇게 참여하게 되신 것은 너무 죄송합니다. 여러분도 돈 내고 다 배우셨겠지만 그래도 여러분이 정말 좋은 기회를 만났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설령 복화술을 시작하지 않으셨다면 이참에 꼭 우리 소경 이사님과 계속 연락을 하시, 하시면서 어, 복화술을 꼭 깊이 깊이 점점 빠져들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의 관전 포인트는 저분이 복화술에 잘 빠질 것이냐 안 빠질 것이냐에 저의 관전 포인트를 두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어,
복화술을 하시는 출전자가 빠지는 거예요? 관객이 빠지는 건가요?
어, 출전자죠.
출전자.
저 심사는 출전자를 할 거니까.
음.
네네네네. 좋습니다. 네.
아, 그 이거에 대해서 얘기해.
아, 요거 제가 제일 특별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제일 특별상. 네.
이십, 이십이만 원짜리.
그래서 제일 특별상의 기준은 어, 제가 보기에 예쁘거나 멋지거나. 어, 그래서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좋습니다. 우리 원장님의 복화술 쇼를 한번.
<laughs> 보고 있어요.
늑돌이가 뭐라고 할 것 같은데요.
어, 줘보세요.
네.
아.
예, 이건 좀 참고로 입을 좀 벌리면 되게 예뻐요.
네.
그래서 벌렸다가 놓는 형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늑돌이 또 그 저 선우가 또 이거 늑돌이 캐릭터인데. 예. 예.
에, 에, 안녕하세요. 예? 야, 너무 늙, 늙, 늙었나? <laughs> 늙었어요? 왜 늙은 걸 갖고 오고 그래? <laughs> 아이고, 죽을 것 같아. <laughs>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즉각 가능이 안 나와. <laughs> 즉각 가능을 보여줘야죠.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이건 내 다리야. 이건 내 손이고. 손이야. <laughs> 와, 여러분, 아이, 그래요. 인사 잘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오늘 심사 열심히 어, 하면은 예, 이 상을 어떤 분이 받는 거예요? 특별상이라는 거는.
아, 예쁜 분, 착한 분,
어?
예쁜 분.
멋진 분.
너 예쁘다. 너 가져.
내가 예.
아, 어, 그래요?
어, 예쁜데?
<laughs> 어디가 예뻐?
코딱지가.
<laughs> 뭐야 이거? 어?
아!
어떻게 처리할 거야?
응?
어떻게 처리할 거야? 이거 코딱지.
뭘 어떻게 처리해?
어, 닦았어. 우와.
<laughs>
어, 더러워 죽겠네.
뭘 더 죽겠어. 아.
좋아요. 예. 아, 저 가져가신 거는 오늘 행운 오늘 어제 꿈 잘 꾸신 분일 거예요. 알았죠? 열심히 예쁘게 예쁘게 박수 많이 쳐주시고 호응 많이 해주세요.
음.
와, 나 얼마야?
어, 이거 제가 시가로 하면은 한, 어, 삼, 사십만 원 정도 좋게 가지 않을까. 와, 이거 아주 큰 선물. 예, 어.
삼십오만 원. 부가세 별도.
<laughs> 부가세 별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어우, 감사합니다. 예. 자, 그랬습니다.
와.
또 들어가서. 예, 좋습니다. 자, 잠깐, 잠깐 들어가시고. 예, 예. 예. 자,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유정 대표님께. 예, 감사합니다. 어, 예, 특별한 선물. 좋습니다. 자, 그런데
아니요. 아직 안 나오셨어요.
오늘은 저한테 이제 배우신 분들만, 예, 뭐가요?
아직 아니. 아니.
<laughs> 네. 네, 오늘은 저한테 배우신 분들만 이제 추려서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다음 이 회부터는 외부에서 저한테 안 배우셔도 다 뭐, 뭐 독학을 하셨던, 딴 분한테 배웠던 해갖고 전체적으로 하나의 화합의 축제 식으로 이제 할까 합니다. 예, 그래서 복화술에서 잠깐 알, 자, 여러분들은 복화술의 특징이 뭐냐면 마술은 알고 보면 어때요? 알고 보면, 알고 봤을 때, 마술을 봤을 때 어떠세요? 그렇죠. 너, 아, 저, 아, 저런 거 있었어? 별거 아니네? 그런 식으로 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복화술은 알고 봐야지 재미가 더 있습니다. 알고 보셔야 돼요. 예, 그래서 잠깐 복화술에 대한 잠깐, 어, 그, 뭐라 그럴까?